A가 삼, 마이너스 이, 에이비의 중점, 에이비의 중점이 사, 이, 그 다음에 무게중심, 무게중심이 삼분의 사, 이고, 지금 B점도 모르고, 그죠? C점도 모르는데 B와 C의 이 대일 내분점을 구하라 그랬지? 우선 B하고 C를 먼저 구해야 되겠네? 그러면 B는 어떻게 구하냐면 A, B의 중점이 나와 있잖아. 그러면 A하고 B의 중점이 X좌표가 사잖아. 그러면 삼 플러스 뭐를 이로 나누면 사가 되겠지. 그러면 삼 플러스 얘는 이거 두 배 한 거잖아. 그럼 삼 플러스 뭐를 해야 팔이 되지? 삼 플러스 뭐를 해야 돼? 팔. 오가 되지. 자, 더해봐. 오 더하기 삼은 팔이지. 팔 이로 나누면 사. 싫으면 그냥 이렇게 해도 돼. 뭐야? 삼 플러스 네모분의 이거는 사. 그지? 그럼 삼 플러스 네모는 팔. 그래서 네모는 오. 이렇게 해도 돼요. 아시겠죠? 근데 그냥 이건 뭐 쉬우니까 암산으로 되잖아. 그지? 중점이 이면 y좌표랑 y좌표 더한 다음에 이로 나눈 게 이니까 요거 두 배 한 거는 얘랑 얘 더한 거지. 그러면 사는 사, 사가 되려면 마이너스 이에다 얼마 더해야 돼? 육 더해야 되지. 육에다 마이너스 이 더하면 사잖아. 사를 이로 나누면 이가 되겠지. 그 다음에 어, 지금 이거 무게중심이지. 무게중심은 뭐지? 세 좌표를 더한 다음에 삼으로 나누면 무게중심이 좌표지. 그럼 해볼게. 얘를 C, D라고 해볼게. 그러면 삼분의 x좌표끼리 더할게. 삼 플러스 오 플러스 C가 얼마다? 삼분의 사가 되겠지. 그럼 C가 얼마니? 이거 팔이잖아, 그지? 여기 삼 분자가, 분모가 똑같으니까 C는 마이너스 사겠지. 마이너스 사 맞죠? 팔에다 마이너스 사 더하면 사니까, 그지? 그 다음에 y좌표 삼분의 얼마? 이 더하기, 아니 이가 아니지. 마이너스 이 더하기 A가 마이너스 이고 B가 육이고 C가 B니까 이거 더한 게 얼마? 이지. 이니까 삼분의 육이네. 이니까 삼분의 육이네. 그러면 D가 얼마? 이가 되겠지. 그죠? D가 이가 되겠지. 그러면 문제에서 어, 지금 비씨 이 대일 내분점 구했으니까 지금 C가 얼마냐면 C가 마이너스 사, D가 이니까 C의 좌표가 나왔죠. 자, 여기 B의 좌표가 오, 육이고 C의 좌표가 마이너스 사, 이인데 얘를 문제에서 이 대일로 내분하는 점 에이비를 구하라 그랬잖아. 이 내분점이 에이비래. 자, 내분하는 점 구해보자. 에이비, A, B 구할 거야. X좌표 내분점 이 플러스 일분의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팔이지. 일 곱하기 오 플러스 오, 그죠? 그 다음에 Y좌표 이 플러스 일분의 이, 이, 사 플러스 일 곱하기 육 플러스 육이죠. 그러면 A, B 나왔네. 이거 얼마지? 삼분의 마이너스 삼, 그죠? 어, 삼분의 십이죠. 이거는 마이너스 일, 삼분의 십이 답인데 문제에서 이거 두 개 더하라 그랬지. 그러면 A 플러스 B는 얼마다? 삼분의 칠이 되겠죠. 그죠? 삼분의 칠이 정답입니다. 다음 삼백오십일 번으로 갈게요. 삼백오십일 번. 어, 이거 우리 외우라 그랬지? 삼각형에서 있잖아. 삼각형의 무게중심하고 이 삼각형을 M 대 N, M 대 N, M 대 N으로 내분한 요 점, 점을 이은 새로운 삼각형의 무게중심은 일치한다고 했지. 지금 문제에서 이거 에이비 삼 대 일, 비씨 삼 대 일, 씨에이 삼 대 일로 내분한, 어, 내분한 점이 피큐알이라 그랬잖아. 이때 이 P, 어, 이 피큐알이라고 했는데 무게중심을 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서 무게중심 구한 거나 원래 에이비씨 갖고 무게중심 구한 거나 같기 때문에 그냥 이 피큐알 가지고 무게중심 구해도 이 마이너스 일이 나온다 로 풀 거야. 자, 그럼 피큐알을 가지고 무게중심을 구해볼게요. 일단 x좌표 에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오, x좌표끼리 다 더했어. 삼으로 나눴어요. 이게 얼마라는 거야? 무게중심 이라는 거지. x좌표. 그 다음에 y좌표 삼하고 마이너스 이하고 b 더하면 더한 다음에 삼으로 나눈 게 이 무게중심의 y좌표가 되겠죠. 쓸게. 얼마? 삼 마이너스 이 플러스 b y좌표끼리 더한 다음에 삼으로 나눈 것이 얼마다? 마이너스 일. 그럼 계산한다. 이거 마이너스 이하고 오니까 a 플러스 얼마? 삼은 삼이 육이지. 그럼 a가 얼마지? 삼이 나오죠. 그 다음에 여기서 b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삼이 되겠지. 이거 상, 양변에 삼, 삼 곱하면. 그럼 얼마니? b가 얼마? 마이너스 사가 되겠지. A 플러스 b는 삼에다 마이너스 사 더하니까 얼마? 마이너스 일이 정답이 되겠죠. 구백오십일은 마이너스 일. 자, 구백오십이 번. 이거 구백오십이 번 뭐라 그랬지? 이거? 파푸스의 중선 정리. 파푸스의 중선 정리. 이거 너무 중요한 거야. 봐봐. 파푸스의 중선 정리 기억나요? 중선이라는 거는 꼭지점에서 마주보는 변, 대변, 대변이라고 하지. 이 대변에 중점을 연결한 선분을 중선이라고 하지. 이 삼각형, 어떤 삼각형이든 상관없어. 중선을, 이 중선은 어떤 성질을 갖냐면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이 중점을 M이라고 한다면 요거, 요거, 요거 제곱 플러스 요거 제곱은 두 배의 요거 제곱 플러스 요거 제곱. 두 배의 요거 제곱 플러스 요거 제곱, 요거 같으니까 요거 제곱 플러스 요거 제곱이나 요거 제곱 플러스 요거 제곱이나 같죠. 자, 한번 식을 써볼게요. 에이비의 제곱 플러스 에이씨의 제곱은 두 배의 에이엠의 제곱 플러스 엠씨의 제곱이다. 잊어버리면 안 된다. 됐지? 이거 가지고 푸는 거야. 평행사변형은 대각선이 서로 다른 곳에 이렇게 이등분하잖니? 그죠? 이등분하죠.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사 루트 육이면 여기 얼마야? 이 루트 육이 되겠지. 그러면 이 삼각형을 봐봐. 이 삼각형. 이 삼각형. 이 삼각형 파쿠스의 중선정리 보이지? 육의 제곱 플러스 팔의 제곱은 두 배의 에이엠의 제곱 플러스 이 루트 육의 제곱. 지금 에이엠 구하는 거니까. 자, 식 써볼게. 육의 제곱 플러스 팔의 제곱은 두 배의 에이엠의 제곱 플러스 얼마? 이 루트 육의 제곱. 육, 육에 삼십육, 팔, 팔에 육십사, 두 배의 에이엠의 제곱 플러스 사, 육에 이십사. 그죠? 그 삼십육에다 육십사 더하면 얼마야? 백이잖아. 백을 이로 나누면 오십이지. 그래서 에이엠 제곱 플러스 이십사가 이로 나누면, 이로 나누면 오십이지. 그러면 에이엠 제곱이 얼마야? 이십육이지. 그러면 에이엠은 얼마? 에이엠 구하라고 했으니까 루트 이십육이 되겠지. 루트 이십육이 정답입니다.